자, 오늘은 발젭님과 함께 발젭님이 정글 마스터이, 저는 어... <laughs> top 렝가를 해볼 건데 상대 top이 렝가네요. 대박이네. 아니 피아노 좀 그만 치세요.
네. 아, 다들 나를 알아보잖아요. 케인님.
아, 인싸시네.
네, 지금 이 패 정립하셨어요?
대박이네. 알아보네.
알아보네.
알아보네. 케인님 진짜 팬이에요. 렝가 대 렝가. 이거 시-, 흔한 기회가 아닌데 이거는.
확률이 일반에서 내가 좋아하는 렝가 장인을 렝가로?
그니까요. 정복자 렝가인데? 이러면 진짜 열심히 하시겠는데 저거. 몰라, 발젭님이 갱 와주시겠지.
저 top, top을 원래 잘 안 가서.
빨리 다 보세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가보도록 할게요.
얘는 되게
뭐야.
느낌 나요. 필요합니다.
<laughs> 이거 뭐야, 나 렝가 렝가 처음 해보는데 <laughs> 너무 웃기네.
뭐야? 이게 어! 어, 헬!
어? 어? 어?
이!
어?
아!
어, 설마 죽겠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몬스터한테 죽는 유튜버가 있다?
음악 안 써져. 어, 뭐야 이거. 라이엇한테 보내야겠다. 네.
<laughs> 그니까 이거 렝가 대 렝가는 여러분 그냥 더블유 먼저 아낀 사람이 이긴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아하, 그렇구나. 이거 마스터이가? 이거 마스터이가?
이걸 마스터이가?
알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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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따라로 들어갔네.
와, 내가 진짜 블루 줬다. 대박이다.
이거 아, 발젭님이 블루를 주면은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야 되는데?
한 대만 더 뜨면 내가 먹는
대박이네.
바로.
우리 구독자 좀 그만 괴롭혀요. 왜 이렇게 와서 또 괴롭혀? 어떻게 된 거예요?
와! 오, 별 센스 있었는데.
어, 잘하는데 근데 진짜?
말아.
잘하네.
갑시다, 삼백 원.
<laughs> 다 드시려고 하시네. 이제 구독자 그만 잡고 내려가서 다른 사람들 잡아야겠다.
그러면 제가 잡을래요. 한번 뛰겠죠, 렝가?
보여주나 우리 구독자?
What you gonna do?
오! 오! 느낌 있어. 뭐야? 오! 잘해. 뭐야. 내 유튜브 좀 봤네.
저 요즘 새로운 템틀이에요. 이거 어때요?
어, 너무 별론 것 같아요.
이게
자, 이쪽으로 렝가가 올 거예요. 렝가가 올 거예요. 여기서 기...
킬 왜 이렇게 잘 먹어, 뭐야? 솔방울 한번 터뜨려주고.
아.
<laughs> 발젭님 바이! 되나? 어, 되겠다. 구독자, 구독자님 미안합니다. 우리, 우리 구독자 좀 그만 괴롭혀요.
<laughs>
<laughs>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아.
와, 뭐야?
클린저 렝가 장인을 솔킬 따는 구독자가 있다?
시청자가 있다? 근데 어차피 편집 될 것 같긴 해요.
이거를? 이걸 편집한다.
<laughs> 뭐 알아서 하겠지만.
<laughs>
바루스, 바루스한테 점프가,
아.
아니, 맞으시면
또 씹었어. 이런 거는 깔끔하게 편집.
깔끔하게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상대 조합이 또 너무 좋아.
우리 팀은 왜 안 좋을까? 마스터이가 있기 때문에. <laughs>
뭐요? 뭐요? 당신 지금 마스터 유저를 다 지금 어? 사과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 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뭐예요?
뭐가 있는데? 이거 한번?
차례인가? 오. 저는 스플릿은 자신 있습니다.
스플릿 제가 할 건데요.
난 뭐예요?
어, 정글 누르세요. 무슨 정글에 스플릿을 하고. 오케이, 같이 합시다.
그럼 다 붙일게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어? 어? 빠지면서.
아, 싫어, 아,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laughs>
뭐야?
어, 뭐야.
갑시다, 이거.
오.
달려, 달려, 달려.
뭐야.
뭐야, 뭐야.
나쁘지 않은데? 뭐야, 어디 갔어? 안 될 텐데. 어?
어.
어? 이거 아니, 아닌 것 같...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어떻게 보여줘, 이거를.
온다, 온다, 온다. 과연 케인 그는 이 플래티넘 할게요.
까비.
하나, 둘, 셋. 케인님 들어가시죠.
고!
고.
고! 바루스 이미 잡았어요, 지금. 왜 이렇게 단단해, 왜 이렇게 단단해.
안.
잡긴 잡았어요, 저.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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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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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내가 먹. 탈출을 선언하는. 마지막 한타 하세요.
마지막 한타 빨리 빨리 오세요. 오, 오, 오. 가자이. 가자이.
어딜, 어딜.
이게 뭐야 이게.
사망.
끝난 거 같은데? 잡았으면 끝났지.
이걸 테디?
오, 이걸 테디? 오, 도발 진짜 잘 걸었다 이거.
오. 테디?
오. 까비.
아, 저희가 캐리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발
이렇게 딜량, 딜량 한번 보죠. 네, 카이사가 일 등이네요. 제가 이 등, 발젭님이 삼 등. 어쨌든 이렇게 오늘 발젭님과 재밌게 해봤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전 재미없었어요.
사실 저, 저도요.